오프로드를 위한 러시아의 8륜 구동 ATV Avtoros Shaman입니다. Avtoros Shaman은 어떠한 지형의 오프로드에서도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운행이 가능한 러시아산 ATV인데요. 러시아산 오프로드 몬스터 샤만은 모든 지형에서 편안한 주행을 선사하는 ATV 차량인데요. 러시아 특수차량 제조업체인 아브토로스에서 선보인 샤만은 8개의 바퀴가 장착된 8륜 구동의 자동차입니다. 그런 만큼 거칠은 지형을 즐기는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차량이라 할 수 있는데요. 길이 6.4m, 폭 2.4m, 높이 2.7m의 200호의 F1C 엔진이 장착되어 146마력의 출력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저압 타이어를 장착해 습지와 툰드라, 강, 호수 등을 손쉽게 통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물 위를 주행할 수 있도록 스크류 프로펠러가 탑재되어 시속 7km의 속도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최대 시속 70km, 최대 탑재량은 1500kg이고요. 최대 견인 4800kg, 최대 탑승 인원 9명에 최대 등반각도 45도를 보여준다고 하고요. 260리터의 연료 탱크에 100km당 25리터의 연비, 6단 수동기어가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Avtoros Shaman은 사전 주문을 통해 제작되며 최소 기본 옵션에 20만 달러, 한화로 약 2억 2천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프로드를 위한 러시아의 8륜 구동 ATV Avtoros 샤만이었습니다.